그 이십일 그램 관저 의혹이 시작된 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닌데 국정감사 준비하시면서 그거 안 알아보시고 나왔다는 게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매번 나오던 이슈라서 더 이상 안 나올 줄 알았습니다.
실장님 어제 대통령 육성 파일 들으셨죠?
네.
어제 대통령 육성 파일 들으셨죠?
네.
예, 명태균 씨 사건이 불거진 후 대통령 입장, 아, 대통령실 입장을 살펴보면 지난 시월 팔일 날 경선 이후 대통령은 명 씨와 문자를 주고받거나 통화한 사실이 없다고 기억한다. 그런데 시월 삼십일일 날 대선 후인 이십이 년 오월 구일 날 윤석열 명태균 육성 녹음 파일이 공개되자 공천 관련 보고를 받거나 지시한 적이 없고 기억에 남을 중요한 내용도 아니었다. 이렇게 바뀝니다. 실장님, 그렇다면 적어도 경선 이후에 통화 안 했다는 건 거짓말이었던 게 맞겠죠?
글쎄요. 일 차 대통령실의 알림이 나갈 때
아니, 거짓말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경선 이후에는 대통령 문자 주고받지 않았다. 통화한 사실 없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거짓말이잖아요.
대통령실의 알림은 경, 경선 이후에 대선 과정에서 명태균 씨와 교류하거나 접촉한 사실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거짓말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 주장하고 싶으신 거예요?
예. 전 그걸 거짓말이라고 그 등식화시키는 건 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참 초등학생들이 들어도 이해를 안 할 것 같습니다.
분명히 기억, 기억에 의존해서 말씀을 하신 거고요.
자, 공천 개입, 당무 개입이 기억에 남을 중요한 내용이 아니면 도대체 어느 정도 급이 되어야 기억에 남을 중요한 일이 되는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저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 사건이 벌어지고 그동안의 대통령실 대응이 전체적으로 국민께 진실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재명 대표는 십 년 전에 수백 명의 성남시청 팀장 중에서 한 명을 그때는 몰랐다라고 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어요. 근데 지금 대통령은 이 년 전에 그것도 부인과 수차례 소수의 만, 소수를 동반해서 만난 자리에서 여러 번 만났던 사람을 그 사람하고 다른 것도 아니고 공천과 관련된 논의를 했는데 그걸 기억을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 일입니까, 실장님?
어제 그 녹취 내용을 말씀,
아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세요, 안 되세요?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전 상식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대통령, 대통령 기억력이 거기까지입니까?
지금 제 말씀을 안 듣고 일방적으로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제 말씀도 듣고
아, 제가 질의하는 시간이니까요.
질의만 계속하고 답변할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
첫 답변부터 아주 실망스럽습니다. 아주 버젓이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규정하면 안 되는 것이죠.
실장님, 선거하면서 선관위에 신고 안 하고 선거 사무실 운영하면 불법이죠? 선거 많이 치러보셔서 아시잖아요. 불법이, 불법입니까 아닙니까?
말씀하십시오.
선관위 신고 안 한 유서 사무실 운영하면.
막 계속 말씀하십시오.
아, 왜 예 아니요도 못하세요?
그건 불법이 맞습니다.
예, 윤석열 후보가 대선 때 신사동에 선관위 신고하지 별도 사무실 운영한 게 복수의 관계자 증언과 언론 취재로 밝혀졌습니다. 근데 대통령실이 이거에 대해서 아무런 답변이 없어요. 실장님, 선거 때 신사동 사무실 운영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것도 또 안 알아보셨어요?
아, 그걸 제가, 그걸 제가 왜 알아봐야 됩니까?
대통령께도 안 물어보셨어요? 아니, 국정감사잖아요.
아니, 그건 야당의 일방적인 정치 공세고 주장일 텐데, 일방적인 정치 공세, 음해 목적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일일이 그걸 확인하고 답변을 해야 됩니까?
아, 일방적인 공세다. 자, 미신고 선거사무실 운영은, 자, 피피티 띄워주시죠. 미신고 선거사무실 운영은 아주 중대한 선거범죄입니다. 오선까지 하셨으니까 잘 아실 겁니다. 공성진 국회의원, 선거 많이 치러보셨잖아요.
오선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게?
뭐 이런 것까지 뭘 시비를 걸려고 그러세요. 유사선거사무소 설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징역 팔 개월, 집유 이 년 받았습니다. 곽노현 교육감 사건, 본인과 상대도 부인했지만 정황 증거만으로 징역 일 년 받았습니다. 실장님, 교육 국회의원 선거도 아니고 교육감 선거도 아닙니다. 대통령 선거입니다. 언론 보도가 사실이라면 엄청나게 더 중한 형벌을 받아야 된다고 보는데 동의하십니까? 언론 보도가 사실이라면.
계속, 계속 말씀하십시오.
아니, 언론 보도가 사실이라면.
가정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습니다. 언론 보도가 모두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언론 보도가 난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할 책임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실장님, 상황이 매우 엄중하고 심각합니다. 하루하루 언론에서 새로운 의혹이 쏟아지고 있어요. 어, 오늘 계속해서 언론 보도만으로 판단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정 실장님께서 지금 상황과 비슷한 박근혜 최순실 사태 때 어떤 말씀하셨나 찾아봤습니다. 피피티 한번 띄워주시죠. 사정당국은 청와대에 누가 일개 자연인에 불과한 최순실의 문서를 전달했는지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 청와대에 숨어서 범죄 비호한 공직자를 찾아 한 명도 빠짐없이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한다. 여기 있습니다. 언론 보도 내용이 사실이라면, 네? 사실이라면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국민께 소명하고 입장 밝혀야 한다. 이천십육 년 시월 시월 이십오일 원내대책회의에서 정진석 새누리당 원내대표 말씀입니다. 정말 주옥 같은 얘기 아닙니까?
뭐,
청와대를 윤석열 정권으로, 최순실을 명태균으로만 바꾸면 지금 상황과 너무나 똑같지 않습니까? 지금 팔 년 전과 같은 상황이라고 보는데 대통령께 직접 국민께 소명하라고 건의했습니까?
건의드린 바 없습니다.
왜 팔 년 전하고 생각이 바뀌셨어요?
맥락이 다르잖아요. 맥락이.
바뀌셨습니까?
맥락이 다르잖아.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강제 답변하라고 그래요.
아니, 그 제가, 제가 질문한 거 아니잖아요.
임이자 의원님 경고입니다.
정성훈 의원 안 계셔서 내가 한 거예요.
저 언사가 어떤 상황에서 나온 언사인지 연결이 안 되고 저것만 딱 떼어서 저게 맞느냐 그러냐고 하면은 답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니, 원내대책회의 때 본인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곤란하신 거 이해합니다. 자, 실장님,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와 지금의 상황을 비교해봤습니다. 피피티 한번 띄워주시죠.
당신은 최순실 한 명에게 농락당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김건희 여사, 명태균 두 명입니다. 최순실은 오랜 지인이자 경제공동체 정도였죠. 김건희 여사와는 혈연 운명공동체입니다. 그러나 명태균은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선거 브로커예요. 이런 사람에게 국정농단을 당했다는 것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더 치욕스럽습니다. 주요 혐의 보십시오. 박근혜는 뇌물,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 정도. 지금은 이렇게 많고 다양합니다. 박근혜 때는 대통령이 직접 지시 음성 녹취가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 부인하고 계시지만 지금은 녹취록까지 공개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당시 박근혜 대통령은 대국민 사과도 했고 국정조사, 특검도 수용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실장님, 이 상황을 국민들께서 이해하고 납득하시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주장을 하시는 거니까요. 계속 하시죠.
자, 실장님, 참담한 상황인데요. 대통령께 더 이상의 국정 혼란을 막고 나라를 구하는 심정으로 자진하야 하시라. 건의할 의향 없으십니까?
예, 그만, 그만하시죠. 다음에 추가 질의.
저도 답변할 <laughs> 기회를 좀 주시죠.
네, 지금 주도권을 가지고 의원들이 질문을 하니까는요.
네. 아니 지금 뭐 질문을 오 분을 거의 뭐 일방적으로 말씀하시고 끝내시면 이게 국민들이 너무 네.
예, 실장님, 그러면 실장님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시-, 증인들의 답변이 길다 보면 예, 예, 우리 의원님들의 질문이 상당히 제한을 받으니까는요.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늘은 묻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답변을 구하러 오신 자리 아닙니까?
제가 간략하게 한 일 분 정도만 말씀하시죠. 네, 일 분 정도만 하시죠.
자, 지금 모두에 우리 의원님 말고 우리 원내대표님, 저 위원장님 죄송합니다만 우리 위원장님께서도 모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대통령의 그 육성 녹취 내용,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불법 공천 개입 사실이 드러난 내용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단정 지으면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전후에 공천 개입, 선거 개입과 같은 불법 행위를 한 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당으로부터 어떤 건의를 받은 적도 없고 보고를 받은 적도 없고 공천 개입과 관련된 어떠한 지시를 내린 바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정치적으로, 법적으로, 상식적으로 아무 문제될 게 없는 녹취 내용이라는 것을 분명히 대통령실이 확인해 드립니다.
아니, 그러면 그 녹취에 나와 있는 대통령 목소리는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그 목소리, 목소리도 목소리의 주체인 명태균 씨도 어저께 인터뷰에서 대통령은 전혀 선거 개입, 공천 개입을 한 사실이 없다라고 밝히고 있고 그 녹취도 잘린 것 같다.
무슨 정신으로 그 말씀을 하신 겁니까?
그리고 당에서 다 알아서 할 것이라는 내용은 잘렸다라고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그 녹취 내용은 일방적인 민주당의 주장이고 문제 제기이고 한 것이지 이것이 위법한 것이고 또 공천 개입을 했다라는 명백한 증거가 입증되지 못하고 있는 일방적인 정치 주장일 뿐이진 거예요.
운전기사가 녹취한 것 같다는 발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러니까 적어도 적어도 이 회의를 주, 주재하시는 위원장께서는 모두의 말씀하시는 대로 대통령의 녹취 내용이 누가 봐도 명백한 불법 공천 개입 사실이다라고 규정하고 단정 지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대통, 대통령실 예, 실장님 다음 말씀이신 것 같고요. 예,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김정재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부터 잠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유행 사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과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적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 반도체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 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과열된 에이아이 이슈와 함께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이제 하락장의 초입으로 다양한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함께 하락이 더 심해지면 일반 개인들은 결국 더욱더 시장을 외면하고 가장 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손절하기 마련일 텐데요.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야말로 좋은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즉 좋은 주식 시장 상황 영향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떨어질 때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개인 번호인데요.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